당신의 목소리가 곧 당신의 삶의 표현 방식이다. 어린 시절 당당히 제 목소리를 내던 사람들도 살아가면서 점점 자신의 목소리를 내는 것을 두려워하게 된다. 다른 사람의 큰 목소리에 자신의 목소리를 은근슬쩍 감추기도 하고 다른 사람의 목소리에 자신의 목소리를 파묻어 버리기도 한다. 나는 낭독 독서를 시작하면서 그동안 잊고 있던 내 안의 나를 만나는 기분이 들었다. 조용한 방 한 가운데에 울려 퍼지는 자신의 목소리와 그 소리를 듣고 있는 나, 익숙하면서도 새로웠고 새로우면서도 아주 옛날로 돌아간 착각이 들었다. 한 글자 한 글자 자신의 목소리로 글을 읽어내던 어린 시절의 나는 이제 한 발 한 발 자신의 삶을 살아내야 하는 어른이 되었다. 낭낭한 목소리로 동화책을 읽던 우리는 자라면서 어느새 스스로의 목소리가 낯설어질 만큼 자신의 목소리를 듣지 않고 살아간다. 이제는 다시 당신의 목소리를 찾아야 할 때다. 당신의 목소리를 들어야 할 때다. 좋은 글을 소리내어 읽으면 글을 읽는 동안 자신의 내면이 잘 가꿔질 뿐만 아니라 좋은 글을 듣는 자신의 외면 또한 아름다워진다. 좋은 글을 읽는 당신의 목소리는 당신의 머릿속뿐만 아니라 당신의 영혼을 가득 채울 것이다. 새로운 희망과 기쁨으로 당신을 채워줄 것이며 기다리고 기다리던 내면의 성장을 가져다 줄 것이다. 다른 어떤 소리보다 바로 당신 자신의 목소리가 당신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 하루 종일 그 어떤 소음에 시달리더라도 스스로 자신에게 좋은 말을 들려준다면 당신의 영혼은 자정 능력을 잃지 않는다. 잊고 있던 당신을 위해 잃고 있었던 당신의 목소리를 되찾기 위해서 오늘부터 당장 낭독 독서를 시작하자.